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다음 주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자 금요일 반등이 나왔는데 미국 증시에서는 이 파월 의장의 비둘기파적인 긍정적인 발언을 하면서 미국 삼 대 지수 모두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주 한국 증시 기대감이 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그러면 주식 병합에 따라서 매매 거래 정지, 자, 매매 거래 정지가 된 동양철관, 자, 거래 해제 이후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 요런 조정이 좀 나올 때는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어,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동양철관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이차 전지라던가 뭐 반도체, 조선, 바이오, 뭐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 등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돈 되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사 년 만에 삼천이백오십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이 코스피 오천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오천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어, 삼성전자가 지금 어, 칠만 전자잖아요. 이 칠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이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어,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렇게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팔월, 구월 요렇게 팔월, 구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이십만 원대였어요. 이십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백삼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백삼십만 원까지. 그러면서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어, 백삼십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백이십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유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유월 달에 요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 가까이 터졌죠. 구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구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팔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십오 일선 넘어가면서 어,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엘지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이 위 바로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팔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천삼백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팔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십팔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삼백오십 퍼센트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삼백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자, 미일 관세 협상을 좀 보면 일단 미국, 일본 이 관세 협상에서 이십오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하면서 대규모 합의를 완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자, 어떤 점이 좀 특징이 있냐면 오천오백억 달러, 이거 달러입니다. 이 오천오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 요거, 그리고 자동차, 뭐 트럭, 뭐 쌀 등 이 특정 특정 농산물을 무역을 개방을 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서 관세를 이십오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미국 대통령의 관심 대상이었던 바로 요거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도 미국과 조인 벤처를 한, 함께 설립을 해서 참여를 하겠다. 참여. 이 참여를 하겠다라고 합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우리나라도 자, 우리나라도 일본과 비슷한 전략을 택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일본과 더불어 한국이라고 일본, 한국 딱 이렇게 짚어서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참여하길 원했다, 원하고 있다 라고 했던 만큼 이슈가 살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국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요런 식으로 참여를 할 가능성이 어, 높아지지 않나? 라는 예측이 되면서 관련주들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바로 요 알래스카, 알래스카 이거 결국은 한 번 더 나오고 있죠, 이슈가. 자, 이 프로젝트는요, 현재 미국 대통령이 재직하고 있는 한 계속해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동양철관을 좀 보면 어, 어떻습니까? 딱 보세요. 지금 요런 구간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 나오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요즘 트렌드가 이런 거예요. 여기를 깨지 말아야 되는데 깨고 올라가면서 바로 급등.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서 다 물량을 소화가 안 되니까 물량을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니까 한 번 더 내리는 거거든요. 내린 다음에 올려요. 요즘 트렌드가 이겁니다. 차트 보면은.
거의 다 그거, 그건데 지금 보면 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요, 절대로 깨질 않아요. 왜냐하면 요 구간들 있죠. 요런 구간들이 중요한데 요런 구간들에서 깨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십오 일선을 다시 한번 유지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추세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 자, 요렇게 보여집니다. 왜냐면 이 십오 일선 무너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애들 보면 얘도 보이시죠? 딱 깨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트렌드가 이거예요. 대신에 이렇게 깨졌다라고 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 정도는 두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것도 차트 분석에다가 다 넣어놨어요. 왜냐면 요즘 트렌드가 그거기 때문에. 근데 얘는 제가 어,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대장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금맥 차트 때문에 그래요. 금맥 차트에서 작년 요 십일월, 십이월에 금맥을 딱 짚으면서 뭐가 나옵니까? 바로 세력들의 신호가 나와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가 나오는 요 엘엔지, 뭐 알래스카 관련주 중에 얘가 대장이에요. 대장이라고 보면 돼요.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딱 체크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 타이밍 딱 잡고 그 다음에 올리는 거거든요. 근데 자, 보세요. 여기 중심선 절대 안 깨요. 얘 이거 절대 안 깹니다. 그만큼 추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무섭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서 얘도 지금 보면 십오 일선 안 깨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십오 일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십오 일선만 기준으로 봐라. 자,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차트 분석은 제가 여기 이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잖아요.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자, 그러면 내가 매수를 여기서 했어. 근데 얘가 올라가는데 여기 딱 거놓은 이 구간이에요. 제가 차트 분석을 해놨는데 여기에다가 딱 거놓은 구간에 왔어. 그러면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더 올라갈 것 같아. 여기서 매도를 하라고 했는데 더 올라갈 것 같아, 더 올라갈 것 같아 하면서 갑자기 뚝. 그리고 올라가는 척 뚝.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또 내려갈 때도 뭐 매도 못 해요. 왜냐? 이렇게 한 번씩 올리니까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매도 못 해. 그러다가 내 매수가까지 와서 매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하지 마시라고, 수익 극대화 하시라고 제가 차트 분석 해놨으니까 그거만 딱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그러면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까 십오 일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오 일선만 기준으로 보시면 된다. 아니면 추세선, 제가 어, 차트 분석에다가 추세 이렇게 거놨거든요. 그러면 얘가 움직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톡 건드리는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돼요. 요거 딱 보시면 되니까 제가 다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는 게 뭐다? 바로 금맥 차트다. 자, 그래서 금맥 차트 세력들의 신호를 잡아내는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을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동양철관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에이아이로 분석한 이 동양철관 분석 자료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이다. 제 핸드폰 번호로 동양 또는 동양철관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동양철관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